네, 962번입니다. 자, 공비가 실수이고요. 자, 제3항이 32, 6항이 4인 등비수열이 있어요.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을 SN이라 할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. 자, 얘들아, 이 말이 없어도 SN은요, 무조건 자, 1항부터 n항까지 합을 얘기합니다. 아셨죠? 자, 그리고 우리는 이 두 가지 사실을 통해서 초항하고 공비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. 그쵸? 자, 등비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공식 한번 불러볼까? AR의 n-1제곱이죠. 자, 그러면 A3은 AR의 제곱 되겠지? 이 아이가 32란 소리고요. 자, A6항은 AR의 5제곱이 되겠죠. 이 아이가 4다 이 소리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들아 변변 나누기 한번 해봐라. 자, 그러면은 R 세제곱분의 1은 얼마고? 8 이렇게 나오죠. 자, 그러면 R의 세제곱은 8분의 1이니까 공비 바로 나왔지? 공비는 2분의 1입니다. 자, 그러면 초항도 바로 구할 수 있겠지? 요 대입하자. 자, 여기 대입하게 되면은 4분의 1의 2는 32다. 그래서 A는 얼마 나와? 128 이렇게 나오잖아요. 자, 그럼 우리 등비수열의 합구하는 공식 한번 불러볼까? 자, 지금 공비가요. 자, 절대값이 1보다 작어. 그럼 1 빼기 공비 이렇게 가야 되겠죠? 자, 초항에 자, 1 빼기 공비의 항의 개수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우리 이제 S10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자, 1 빼기 공비 2분의 1이고 자, 초항은 128입니다. 그죠? 128. 자, 그리고 자, 1 빼기 공비 2분의 1의 자, 얘들아 10이니까 10제곱 이렇게 돼야 되겠죠. 자, 2의 10제곱분의 1 이렇게 할게요. 자, 그러면 얘들아 이 128도 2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죠. 자, 몇 제곱이야? 자, 우리 좀 전에 여기서 볼까요? 자, 이 아이가 2의 5제곱이잖아. 자, 양변에 4를 곱했으니까 보이죠? 2의 7제곱입니다, 얘가. 자, 그러면 자, 얘를 우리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자, 나타내 볼게. 2의 7제곱, 자, 1 빼기 2의 10제곱분의 1. 자, 여기는 2분의 1 이렇게 되겠죠. 자, 분모 분자에 2, 2를 곱하게 되면 결국 2의 8제곱에 자, 1 빼기 2의 10제곱분의 1 이렇게 됩니다. 맞니? 자, 분배 법칙만 할게. 그럼 2의 8제곱 마이너 4분의 1 이렇게 되죠. 이게 S10이다 이 소리죠. 그래서 얘들아 봐봐. S10 더하기 4분의 1을 물었거든요. 그래서 양변에 4분의 1을 더하게 되면은 결국은 2의 8제곱을 계산해라 이 소리잖아. 자, 요 아이가 2의 7제곱이었디. 그러면 2의 8제곱은 여기 2를 곱해봐라. 얼마가 정답이죠? 2번이죠.